야구에서 타자가 방망이를 크게 휘두르지 않고 공을 살짝 받아내는 장면 본 적 있으신가요? 이 플레이를 번트라고 합니다. 번트란 타자가 방망이를 짧게 고정해 공을 살짝 맞춰서 굴리는 타격 방법이에요. 강하게 치지 않고 공을 내야 안쪽에 살짝 떨어뜨려 수비를 흔드는 전략이죠. 번트는 종류가 몇 가지 있습니다. 희생 번트는 본인은 아웃되더라도 주자를 다음 루로 보내기 위한 번트, 번트 안타는 수비가 처리하기 힘든 위치로 공을 굴려 본인도 사는 번트. 번트는 단순히 공을 맞히는 기술이 아니라 경기의 흐름을 바꾸는 타격 작전입니다. 특히 득점권에 주자가 있을 때 팀을 위해 희생하는 훈훈한 장면이 많이 나오죠. 정리하자면 번트는 작은 스윙으로 큰 전략적 효과를 만드는 기술, 야구의 재미를 느끼는 그 순간. 오늘의 야구 용어는 번트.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